지금까지 이런 프로그램은 없었다.
이번 패치의 가장 핫한 조합을 미리 예측해보는
본격 TFT 작두타기 토크쇼 예측 파서블. 안녕하세요, 팔차선입니다.
꼴픽입니다.
엠돈입니다.
이번 십일 점 이이 패치에 드디어 시즌 식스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핵심만 빠르게 살펴보면 마법공학 증강체가 새롭게 나왔는데 증강체에 따라 덱이 굉장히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대 이 대 이 대 이로 플레이할 수 있는 듀오 모드가 추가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미니 챔피언과 다양한 메커니즘을 가진 시너지들이 새로 추가가 되었는데 거신과 사교계가 주목해볼 만한 시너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저부터 먼저 십일 점 이이 패치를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해온 덱으로는 강경화 덱, 오레가 마모르 덱입니다. 강화술사, 경호대 학자 시너지를 이용한 레오나 리산드라 캐리 덱입니다. 추천 증강체로는 내가 지킨다, 경호대, 강화술사가 있고, 다리우스에게 레오나의 코어 아이템인 가시갑옷 용발을 주고 빌드업을 하고, 트페에게 리산드라의 코어 아이템인 블루와 모렐로를 주면서 빌드업을 하시면 됩니다. 운영법으로는 칠 레벨 오십 킵을 통해서 레오나와 리산드라, 타릭 삼성작을 봐주시면 됩니다. 오레가 마모르, 소중한 점수 꼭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질문 받겠습니다.
사교계 시너지의 스포트라이트 위치 같은 경우는 앞열에 배치가 돼도 상관이 없나요?
리산드라 궁극기 메커니즘이 에이치피가 오십 퍼센트 이하가 내려가면 자기 자신에게 사용해서 무적 상태가 되기 때문에 앞배치를 하셔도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그럼 이 덱의 가장 핵심 포인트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무래도 리산드라, 레오나, 타릭의 삼성작이 가장 핵심이라서
창고가 터졌을 때에는 어떤 걸 우선적으로 삼성작을 해야 되나요?
레오나와 리산드라가 가장 핵심이기 때문에 만약에 터지게 된다면 타릭을 좀 팔아주셔야 되겠죠.
다음은 제가 한번 예측해 보겠습니다. 제가 준비해온 덱은 요들군주 베이가 덱입니다. 이 덱으로 말하자면 극한의 reroll deck. 나는 생각하면서 게임하기 싫다, 그냥 D키만 누르면서 게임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강추드립니다. 요들 시너지의 챔피언 여섯 마리를 모두 삼성작을 완료하게 될 경우 요들군주 베이가가 특별 소환되게 됩니다. 이 베이가를 이성작을 완료하게 된다면 순방을 하게 되는 아주 간단한 메커니즘을 가진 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핵심 아이템으로는 백스에게 끼워줄 가갑, 용발, 워모그, 가고일 같은 방어 아이템으로 볼 수 있고, 에이디템이 남는다면 트리스타나에게, 에이피템이 남는다면 하이머딩거에게 주시고 빌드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울리는 증강체로는 대사촉진제, 교환회장, 초소형 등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이 덱의 가장 중요한 팁을 하나 드리자면 급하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결국에는 모두 다 삼성을 찍어야 베이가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최대한 오십 원 이자를 깨지 않고 천천히 천천히 플레이해 주시는 게 중요한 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궁금한 거 물어보시죠.
그러면 reroll 타이밍은 어떻게 되나요?
뭐 모든 reroll deck이 똑같겠지만 오십 원을 일단 최대한 빠르게 모은 다음에 오 레벨 구간에 일 코스트, 이 코스트 챔피언을 삼성작을 해주고 육 레벨, 칠 레벨로 넘어가는 게 핵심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요들이 겹치면 어떻게 되죠?
겹치면 둘 다 망하는 거기 때문에 사전에 정찰을 해서 나 혼자 독점을 했을 때 이 요들 덱을 가는 게 좋겠죠.
그럼 마지막은 제 차례인가요? 시작해볼게요. 제가 소개해드릴 덱은 황제 사이온 덱입니다. 사이온을 제외한 모든 챔피언들이 사이온을 위한 도구이기 때문에 이름을 그렇게 지었고요. 이 덱을 선정한 이유는 재미와 순위를 동시에 챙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덱의 핵심 기물은 당연히 사이온이고 천상, 거인의 힘, 사교계 시너지, 제국 시너지 등이 가장 베스트입니다. 운영법은 이 스테이지에 연패를 해서 사이온 아이템을 먼저 맞춰주시는 게 핵심이고, 사이온 아이템은 인피, 복원, 거학을 맞춰주시고 그 다음 타릭에게 성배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사 스테이지까지 돈을 모으신 후 사 다시 오에 팔 렙을 가시고 조합을 맞춰주시면 되고, 초반에 체크해야 할 점은 타격의 위치를 파악해서 일렬일 경우 각을 보는 게 좋고, 주의할 점으로는 사이온이 나오기 전까지 에이피 딜러로 피관리를 잘 해주는 게 좋습니다. 뒤집개가 나올 경우엔 꼭 제국 시너지를 만들어주시고 그 자리에 학자 유닛을 넣어주시면 되고요. 꼭 이 황제 사이온 덱으로 TFT 시즌 식스를 재밌게 즐기시길 바라며, 한번 사이온의 딜 뽕맛에 취하게 되면 빠져나오시기 힘드실 겁니다. 자, 질문 들어오세요.
인피복원 거학을 대체할 만한 아이템으로는 뭐가 있을까요?
데캡이나 거결로 대체하시면 됩니다.
삼사교기가 피업인데 굳이 천상을 받아야 하나요?
사이온이 죽게 되면 전 재산을 잃는 거나 다름없기 때문에 사이온의 생존력을 끌어올리는 게 핵심입니다.
사교계 시너지 같은 경우 서풍이 엄청 취약한 걸로 알고 있는데 거신을 사용하시잖아요.
예.
거신 같은 경우는 두 자리를 차지하는 시너지이기 때문에 더욱 치명적일 것 같은데,
어, 보기보다 좀 날카로운 질문이네요. 저도 이번 시즌에 좀 핵심 아이템이 이제 서풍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하는 게, 사교계 시너지가 모든 사람들 위치가 고정이기 때문에 그 자리에 서풍을 두게 되면 아마 사교계를 좀 쓰기가 부담스러울 거예요. 근데 이제 사이온 덱 같은 경우는 어차피 사이온이 떠서 내려오면은 사이온이 다 정리를 해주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십일 점 이이 패치, 과연 누구의 예측이 맞아떨어질까요?
다음 편에서 가장 정확한 예측을 한 사람이 공개됩니다.
그럼 십일 점 이삼 패치와 함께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